자, 그래서 한국 게임 척추 MMORPG 변해야 생존한다 라는 내용인데요. 한국 게임의 척추 MMORPG가 변해야 생존한다. 과연 어떤 내용인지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게임의 주류인 다중접속 역할 수행 게임의 틀이 바뀌고 있다. 중세 판타지 세계관과 유저 간 경쟁을 강조한 리니지 라이크의 기세는 줄어들고 독창적인 디자인과 콘텐츠를 내세운 신작들이 두각을 드러낸다. 개발 중인 신작들도 천편일률적인 스펙 경쟁에서 탈피해 액션성을 강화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아직까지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거든요. 대한민국 게임들이 뭘 바뀌고 있어. 뭐 솔직히 마비노기 모바일 그거 좀 바뀌었다 해서 그게 뭐 바뀌었냐? 똑같지. 어차피 RF 온라인 리니지 M이 1등 2등 차지하고 있는 거 똑같잖아. 뭘 바뀌어 바뀌기는. 모바일 인덱스 일간 마켓에 따르면 뭐 마비노기 모바일이 1등이고 구글 플레이에서도 3위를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마비노기 모바일만 올라와 있지 나머지는 없어요. 어차피 RF 온라인 넥스트 이딴 거 올라오잖아, 리니지 라이크들. 그래서 두 작품은 출시 당시 리니지 시리즈 및 오딘 발할라 라이징, 레전드 오브 이미르 등 포화된 MMORPG 시장에서 흥행할 수 있겠냐는 우려를 받았지만 실제로는 출시 이후 한 달 이상 최상위권을 지키고 있다. 그렇다고 합니다. 양사의 깜짝 실적에 업계에서는 기존 장르와 달라진 차별화를 주요 동력으로 뽑는다. 과금을 유도하는 플레이어 간 경쟁이나 식상해진 세계관, 단조로운 전투에서 벗어난 새로운 플레이를 만족시킨 작품이 살아남았다는 지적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리니지 M이 1등입니다. 개소리예요. 대한민국 국내 게임사는 리니지 M이 아직도 1등이에요. RF 온라인 이런 거 1등입니다. 다 모든 것들이 다 개소리예요 그냥. 마비노기 모바일은 한국식 MMORPG 특유의 가혹한 leveling, 확률 아이템 강화, 과금 구조를 탈피하고 인기를 끌어내 주목을 받는다. 그러나 FM 요소가 굉장히 많았죠. 플레이어 간 경쟁 요소를 배제하는 대신에 PVE에 치중된 협동과 풍부한 스토리, 생활 콘텐츠를 제시했고, 어차피 마지막 만렙 찍으면 생활 콘텐츠밖에 할 게 없어요. 과금 요소는 패션 등 일부에 국한시켰다라고 얘기하지만 개소리죠. 리니지 라이크에서 흔히 보이는 상위 몬스터 아이템을 독점하기 위한 사냥터 통제는 아예 시스템적으로 막혀있다. 그게 이제 내나 행동력처럼 동전을 받는 거죠. RF 온라인은 검과 방패, 활과 마법으로 구성된 중세 판타지 세계관 대신 화려한 총격전과 거대 메카닉을 중심으로 하는 SF 디자인이지만 결국 똑같죠. 다를 거 없습니다. 세계관만 다를 뿐이지 어차피 리니지 라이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세 판타지 세계관, 유저 간 경쟁을 골자로 하는 MMORPG 공식과 결별하려는 움직임은 현재 개발 중인 작품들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가 출시한 크로노 오디세이가 대표적이다. MMORPG임에도 불구하고 소울 시리즈나 몬스터헌터에 가까운 격렬한 전투를 내세웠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나와봐야 하는 겁니다. 출시 아직 안 했잖아요. 출시하고 주둥이 씹으세요 좀 제발. 과금을 통해 강화한 수치의 아이템들을 무장하고 적이 쓰러질 때까지 제자리에서 공격만 하는 발뚝딜은 MMORPG 중에서 일상적인 광경이다.
뭐 이거는 이제 페린과 해피 뭐 다채로운 플레이라고 하는데 아직 안 나왔잖아요. 나오고 나서 좀 제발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네, 출시되고 나서 좀 제발 이 국내 게임사 이 개같은 새끼들은 출시를 좀 시키고 그 다음에 좀 얘기를 하세요. 주둥이로만 얘기하지 마시고. 이러한 변화의 움직임은 리니지 라이크의 근간을 세운 NC소프트에게도 엿보인다. NC소프트에서도 또 엿보인다고 합니다. 변화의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NC소프트가 핵심 IP 작품 아이온 후속작으로 개발 중인 신규 RPG인 아이온2가 대표적이다. 아, 그래요? 아이온2에 대한 구체적인 상황은 기밀인데 게임 디자인과 콘텐츠, BM 등은 과거 NC소프트 작품과 크게 다른 것으로 알려졌다. 근데 크게 다른 것으로 알려졌으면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아니, 말을 안 해주잖아 지금. <laughs> 아니, 출시했냐고, 과금체계 나왔냐고. 아니, 출시를 했냔 말이야. 제발 부탁인데 출시 안 했잖아 지금. 아니, 과거와 어떻게 크게 다르다는 건지 그걸 설명을 안 해주잖아. 안 바뀌면 어떡할 건데 그러면? 안 바뀌었으면 아저씨, 아니 선생님, 이거 안 바뀌었으면 어떡할 거예요? 바뀌지도 않은 거를 바뀌었다고 얘기하면 그게 거짓말 아니야? 이거는 거짓말 사기 아닌가요? 저는 이건 사기라고 봐요. 나오지도 않았잖아. <laughs> 그리고 특히 NC소프트는 별도의 과금 없이 탐험만 해도 최고 레벨을 달성할 수 있고 경쟁보다는 협동 성장이 중시될 것이라고 예고한 바가 있다. NC소프트는 게임을 잘 만드는 회사 아닌가, 대단한 회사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역시 이게 바로 NC소프트지. 이게 바로 차별화 NC소프트의 전략이다 라는 겁니다. 심지어 나오지도 않은 게임인데 과금은 차별화가 돼 있다. 어디 그냥 사람들한테 거짓말 하려고 하지 그냥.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니까 뭐 그런가 본데요. 잘 모르겠어요. 아니, 워낙 거짓말을 많이 하니까. 그리고 나오지도 않은 걸 벌써부터 뭐 과금이 바뀌었니 어쩌니 이런 얘기를 하니까 황당하죠. 나왔으면 이해라도 하다. 차라리 출시됐어? 그러면 이거 과금 체계가 괜찮네? 이런 걸 볼 수 있는데, 아니 출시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하냐고. 그걸 말이 된 소리를 해야지. 자, 그래서 한국 게임 척추 MMORPG 변해야 생존한다 라는 내용인데요. 변한 게임이 없어요. 똑같은 새끼들 똑같은 놈들 그대로 나오는 게임이 앞으로 계속 나오면서 이제 국내 게임사들은 이제 추락의 길로 추락을 해야 되지 않겠나. 추락, 그냥 나락, 추락, 이걸 해야 되지 않겠나. 다 같이 이제 절벽으로 떨어지는 순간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